구독 눌러줘! 좋아요도 눌러줘! 집에 철 없지? 어? 좋아요.
철 몇 개 줄까?
주실 수 있는 만큼 주시면 되, 좋을 것 같아요.
주실 수 있는 만큼는 최대한 많이 달라.
그치? 어, 감사합니다. <laughs> 오빠 뭐야? 그거 내 선물이야? 나한테 불만이 있는 거야?
나 운동 시작했어.
아, 아 그런 거야? <laughs> 설탕! 설탕 자를 때까지 좀 기다려야겠다. 나나양 언니 누구랑 살아? 언니 주무시러 간 거 아닌가? 언니라면 허락해주지 않았을까? 어! 아, 아, 왜 캐고 있지? 아, 씨발, 이거 내, 이게 약간, 아, 씨. 아, 자꾸 이게 내 멋, 멋대로 손이 막 가네. 아, 씨. 에이, 나쁜 선.
이런 모습을 볼 때마다 역시 강형은 강도단이 수장이야.
언니, 저 감자예요. 언니의 사탕수수를 저도 모르게 손을 댔어요. 제 피카츄 드리겠습니다. 오우! 나무가 많이 생겼어, 님들! 왜 오십만 원씩 나눠줘? 뭐 때문에? 레이싱 하는데 돈을 왜 이렇게 많이 벌어? 나 바보야? 나 바보 된 기분 뭐야, 이거?
누군 하루종일 땅 파고 나무 심고 열매 캐는데 누군 돈이 복사가 되네 덜덜.
저도 레이싱 할래요. 저 이거 왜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요?
갑자기 던졌다가 없어졌다니까 내 차를 던졌는데. <laughs> 내 차를 없애려고?
여기다, 여기다.
아이, 차 돌려줘! 차 돌려.
존나 귀엽다.
내 차 돌려줘! 여기 자기 차지 마네킹을 딱.
오.
아, 근데 마네킹 설치 처음 해봐. 어, 이거 실프 오빠가 무슨, 그거 무슨 모델 같아. 표지 모델.
아,
<laughs>
강지 다리 꼰 거 어때?
나나양처럼?
응.
어, 아니, 좋아요. 제 스타일.
네? 나나양 좀 뒤로 갔음. 얼굴 작아 보이려고.
어.
됐, 됐나?
뭐 진짜 사진 찍는 것도 아니고 왜 말도 안 해?
아, 아니, 그러니까 진짜 나도 모르게 그렇게 되네?
순간 나도 모르게.
우리 언제까지 저러고 있- 이러고 있는 거야? 저기 끝난 거 같은데? 카메라도 안 들고 있는데, 남봉님. 오, 귀여워.
아, 귀여워. 토끼, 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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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네.
그럼 우리 이제 한번 하나요?
아, 네네.
마지막으로?
마네킹 치워. 어, 나나양이 내 마네킹 먹었어.
어, 쿠쿠.
<laughs> 나만의 작은.
짠.
나도 귀여운 인형 가질래.
자, 귀여운 거.
어, 귀여운 거다. 나만의 작은 먹었다 후구. 나장마. 집에 전시할 거라는. 스파이더맨 너무 웃긴데?
강지님, 저 궁금한 점이 있는데 강지님이 템템님보다 연상이신 건가요?
아니, 안 무서워하네.
죄송한데 저랑 탬탬버린이랑 친구예요.
그러다. 네?
아니, 내가, 내가 언니네.
친기 친구. 응. <laughs>
열받네. 탬탬버린이 나보다 더 빨리 태어났는데, 씨.
롤. 맞아, 나 오월생.
생일,
그럼 이제 언니라고 부르나?
롤롤.
아, 마녀님이 동생분 강지 언니라고 부르고 템템님에게는 말을 놓으셔서 그런 거예요.
아니, 그게 그렇게 되나? 이게 족보가 많이 꼬이지 않나?
해봐, 해봐. 템템
신경 쓰지 마세요.
어?
언니.
아니, 내가 탬탬버린 언니라고 하면 좀 이상하지 않나?
템템 언니.
템템 언니!
템템 언니.
템템 언니!
어, 그래, 강지야. 오구, 오구, 오구. 오구, 오구.
아, 나 진짜 짜증나. 템템 언니, 아이씨. 템템 언니가 말이야?
오구, 오구. <laughs>
아이씨.
부정 출발이래.
막아보든가.
맞아,
<laughs> 에라 모르겠다. 일 등 선물 뭐죠, 남봉님?
아무것도 안 걸려있는 거 아니, 아니, 어, 야, 뭐야, 아이.
오!
와!
와!
점례한테 질 순 없지!
저 천국의 벽이 온다. 그곳이 온다.
아니 이거 왜 점프 안 돼? 아, 안 돼. 일 등이었는데 따라잡혔어.
나이스, 나이스!
아니 강지 빨라. 강지 왜 이렇게 잘해?
안 돼. 오빠 따라온대. 아니야.
내 근처에 사람이 있어. 아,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백선 뭐야? 백선 뭐야?
백선 뭐야?
어. 뭐야?
안 돼!
아니, 백섭으로 인해서.
하지만 백섭에 당황하지 않고 냉정함을 유지하며 일 등을 빼앗습니다.
아이씨.
어, 당황했네, 갑자기.
아, 강지 선수.
제발, 아니!
아, 잠깐만, 안 돼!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안 돼! 아니, 이거 점프대, 이거!
아,
점프대 에바지!
아, 나 점프대!
달려라 달려라
아, 이 등.
나나양 실수.
안 돼!
이거 위로 가진다. 이건 빠른 카트라서.
이야.
어, 어 뭐야?
우리 버스 탈 수 있지 않나?
몇 인분이야 이거?
네.
와, 어디로
응.
아, 이거, 이거 머리 튀어나오는 거 개웃기네.
가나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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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
운전자 누구야?
도로로 다니시면 안 될까요? 죄송한데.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어. 이상
<laughs> 어디, 어, 죄송한데 어디로 가셨어요? 저 못 찾겠는데요?
아파요, 저 아파요, 저 아파요.
아, 여기 계시네.
이상한 굴로 들어왔어요.
님들 뭐함? 다 내려봐, 내려봐.